스웩. 사실 어원이 있어요. 옛날 옛날 거슬러 올라가서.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힙합 슬랭, 감탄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굉장히 짧은 표현들인데 이 몇 가지만 알아도 충분히 힙합식 표현을 여러분도 구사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먼저 스웩. 많이들 들어보셨죠? 간지, 멋이라는 뜻인데요. 사실 이 스웩을 인터넷 영어 사전에 검색해 보시면 훔친 물건이라는 뜻이 나와요. 이건 사전적 의미가 이런 건데 이게 힙합에서 는 간지난다, 멋있다, 약간 요런 추임새로 많이들 사용을 하고 있죠. 또 이 스웩은 재밌는 게 사실 어원이 있어요. 이 옛날 옛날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서 셰익스피어의 한여름밤의 꿈이라는 희곡에서 swagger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때 사실 swagger라는 뜻은 지금의 이렇게 간지 뭐 이런 뜻하고는 조금 많이 다른, 행색은 되게 볼품없지만 되게 자신감 넘치고 당당하게 다니는 사람을 뜻하는 표현으로 이제 사용을 했었고, 그때 이 단어가 처음 등장했고 지금에 이르러서 다른 의미로 이렇게 변모가 된 거죠. 음. 그 다음에 플렉스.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과시하다, 뽐내다라는 뜻입니다. 래퍼들이 뭐 이렇게 flex 했어요 하면서 이렇게 비싼 시계, 좋은 차, 아니면 막 이렇게 돈 다발, 용돈으로 막 몇백만 원씩 부모님께 flex 했어요 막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요즘 일상적인 표현에서도 질렀다, 좋은 거 샀다, 나 오늘 뭐 flex 했어 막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사용을 하죠. 사실 이 flex의 사전적 의미는 몸을 풀다 아니면 신축성 있는 전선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 flex에다가 I B L E를 붙여가지고 flexible, 유연성 있는, 신축성 있는 그런 형용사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겸사겸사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vibe. Vibe는 분위기라는 뜻이죠. 또 요 vibe와 얽힌 또 굉장히 재밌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 짬에서 나오는 vibe라는 말 요즘 많이 쓰이잖아요. 요 말이 나오게 된 계기가 있어요. 쇼미더머니 파이브에서 원선이라는 저희 한국 일 세대 래퍼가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이 원선 씨가 이렇게 인터뷰를 하다가 짬에서 나오는 vibe가 있을 거예요 라고
짬에서 나오는 그 vibe가 있을 거예요.
보호 멘트를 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시즌, 시즌 식스에서 다시 원선 씨가 또 재도전을 하러 나온 거죠. 일 차 예선에서 바로 탈락을 한 거예요.
쇼미더머니 시즌 식스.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laughs> 편집하시는 제작진분이 짬에서 나오는 vibe, 원선 탈락 이렇게 자막을 넣은 거죠.
Let me do it again.
그 짤이 이제 엄청 돌아다니면서 유행어처럼 되어버린 거죠. 그 다음에 도프, 쩐다, 멋있다, 죽인다 요런 뜻이에요. 그 우리들의 자랑스러운 방탄소년단의 노래 중에서 쩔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이 방탄소년단 쩔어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은 뮤직비디오가 나오는데 그 뮤직비디오를 영문으로 표기한 그 단어가 이렇게 dope라고 표기를 해놨거든요. 이 dope처럼 이렇게 멋지다는 표현을 하는 단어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Cool, tight, sick, ill, fire 뭐 이런 단어들이 각각 다른 보편적으로 쓰이는 다, 뜻이 있기는 하지만 멋있다, 좀 쩐다 막 약간 이런 의미로도 같이 사용을 하니까 겸사겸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chill 혹은 칠린. 사전적 의미는 뭐 냉기, 한기, 힙합에서는 진정하다, 느긋하게 쉬다 이런 뜻으로 또 쓰이고 있죠. 뭐 dope나 cool처럼 좀 멋있다, 쩐다 약간 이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어요. 이 chill을 좀 활용을 해보자면 라면 먹고 갈래? 약간 이런 표현이잖아요. 요거를 영어로 표현을 하자면 Netflix and chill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 넷플릭스 보면서 좀 쉴까? 약간 이런 의미로. 어, 네, 뭐 잘 활용해 보십시오. <laughs> 그 다음에 호미. 그 땅 파는 그 호미 아니고 <laughs> 친한 친구, 아니 같이 뭉쳐다니는 이게 친구를 뜻하는 단어예요. 요즘 뜨는 래퍼 중에 칠린호미라는 이름을 가진 래퍼가 있어요.
네가 등을 돌린 순간에 버려지.
좀 전에 우리 chill 배웠잖아요. 그래서 chill, 쩌는, 멋있는, 호미에서 친구, 그러니까 멋진 친구, 좀 쩌는 친구 이런 뜻으로 해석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savage. 사전적 뜻은 야만적, 사나운, 잔인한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요즘에 또 쓰이는 의미는 거침없는, 좀 자유분방한, 제멋대로인 이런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블랙핑크 노래 중에서 Pretty Savage라는 또 곡이 있어요. 거기 가사를 보면은 우린 예쁘장한 savage 이런 가사가 나오거든요. 우린 예쁘장한 거침없는 애들이야, 자유분방한 애들이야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허슬. 요 표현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요. 사전적 의미로는 떠밀다, 혼잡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요즘에 쓰이는 의미로는 열심히 일하다, 끊임없이 작업물을 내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그 도프 쩔어에서도 매일이 hustle life라는 가사가 나왔는데요.
매일이 hustle life.
그러니까 매일이 끊임없이 일하는 생활이다, 약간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힙합 슬랭, 감탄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요즘 예능 자막에서도 워낙 자주 나오는 표현들이니까요. 이 짧지만 좀 있어 보이는 이 표현들로 충분히 습득하셔서 활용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안녕.